2009년 11월 11일 밤 10시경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한밤중에 울산 남부경찰서로 다급한 신고 전화가 걸려옵니다.
거기 경찰서죠? 여기 전당포인데 사람이 쓰러져 있어요.
건물을 순찰하던 경비원이 피가 낭자한 상태로 전당포 바닥에 누군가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해 경찰에 신고한 것입니다. 신고를 받고 현장에 도착한 경찰은 피해자가 전당포 여주인 54살 박모 씨임을 확인했습니다. 박 씨는 목이 반쯤 잘린 채로 사망한 상태였고 목 뒤쪽에는 칼로 찌른 듯한 상흔도 여러 군데 발견됐습니다. 너무나 참혹했던 사건 현장. 하지만 사건 현장에는 피해자 혈흔 외에 범인에 대한 별다른 단서가 발견되지 않았고 특히 전당포 내외부에 CCTV가 없어 용의자를 바로 특정하기 어려웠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형사 50여 명을 총출동시켜 집중 수사에 들어갑니다. 경찰이 수사에 들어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첫 번째 목격자가 나왔습니다. 전당포 아래층에서 가게를 운영하던 사장이었습니다. 가게 사장은 사건 당일 오후 6시 40분쯤 위층에서 심하게 다투는 소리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경찰은 가게 사장의 증언과 사건 현장에 처음 도착했을 때 박 씨가 머리에 롤을 하고 있었던 점, 박 씨 혈흔이 덜 마른 상태였던 점, 그리고 박 씨가 매일 오후 7시쯤 퇴근했던 점을 참고해 박 씨가 퇴근 준비를 하던 저녁 6시 40분경을 가장 유력한 범행 시간대로 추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박 씨 여동생의 증언을 통해 사건 해결의 단서를 찾게 됩니다. 여동생은 박 씨가 퇴근 준비를 하고 있었다면 당일 거래 내역서를 정리했을 텐데 현장에는 당일 거래 내역서가 없었다고 했습니다. 경찰도 당일 거래 내역서를 찾지 못해 사건 당일 거래가 있었는지 없었는지 확인이 안 됐지만 다행히 장부를 찾아냈습니다. 장부에는 사건 당일 거래 내역을 포함해 모든 것이 기록돼 있었습니다. 경찰은 장부 기록은 있지만 내역서가 사라진 점으로 보아 범인은 사건 당일 거래했던 사람으로 추정하고 수사 방향을 전환했습니다. 거래장부에는 사건 당일 20명 정도가 거래했던 것으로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건 당일 기록 중 빨간색으로 X 표시가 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박 씨 여동생은 사람들이 담보로 맡긴 물건을 포기했을 때 박 씨가 빨간색 X로 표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유일하게 X로 표시되어 있었던 손님 김모 씨. 김 씨는 사건 며칠 전 여성용 목걸이를 담보로 맡기고 80만 원을 빌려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건 당일은 이자 4만 원을 납부하는 날이었습니다.
알리바이 확인을 위해 김 씨에게 전화를 건 경찰. 그런데 김 씨의 휴대전화가 꺼져 있었습니다. 이후 형사들이 번갈아 가면서 김 씨에게 전화를 걸어봤지만 계속 부재 중이었고 수상함을 느낀 경찰이 김 씨의 전과 기록을 조회하자 마약, 절도, 주거침입, 폭행, 상해죄를 포함해 전과 12범임을 알게 됐습니다. 상해로 형을 살다가 출소한 지 얼마 지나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경찰은 김 씨를 유력한 용의자로 보고 행적을 쫓기 시작했습니다. 전과 12범이었던 김 씨는 사건 당시 33살로 사건 현장과 2km 떨어진 아파트에 살고 있었습니다. 경찰은 곧바로 김 씨 집을 찾아갔는데 김 씨는 집에 없었고 우편함에는 한동안 사람이 없었던 것인지 한 여성 명의의 우편물만 가득했습니다. 확인 결과 김 씨의 동거녀 최 씨의 우편물이었습니다. 아파트 경비원도 두 사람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술을 마시고 난동을 피운 적이 많았는데 최근에 갑자기 조용해졌고 얼굴이 안 보인 지 한참 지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무언가 생각이 난 듯 얘기를 이어나갔습니다.
생각해 보니 맞네. 며칠 전에 그 일이 있고 난 뒤에 두 사람이 안 보여요.
며칠 전 오토바이를 타고 온 김 씨가 화장실이 급하다며 아파트 공용 화장실 열쇠를 빌려갔다고 말했습니다. 집에도 못 올라갈 정도로 용변이 급한가 보다 싶어 열쇠를 빌려줬는데 한참 동안 손만 씻고 나왔고 이때가 늦은 밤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상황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늦은 밤 추적추적 내리던 비. 사건이 발생했던 날과 비슷한 상황에 경찰은 급히 감식반을 불러 공용화장실에서 혈흔을 감식할 수 있는 루미놀 검사를 실시했습니다. 결과는 놀랍게도 김 씨가 손을 씻은 세면대에서 루미놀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반응이 나타난 혈흔도 숨진 박 씨의 혈흔임이 밝혀집니다. 유력한 용의자 김 씨를 찾기 위해 경찰은 동거녀 최 씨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최 씨의 신원조회 결과 매일 밤 울산 유흥가를 방문하고 있었고 한 노래방 사장과 자주 통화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해당 노래방을 찾아가서 최 씨가 자주 일하러 오던 가게임을 확인했습니다. 이후 노래방에서 잠복한 뒤 노래방 일을 마치고 퇴근하는 최 씨 뒤를 쫓기 시작한 경찰. 어느 주택 안으로 들어간 것을 확인하고 며칠 동안 행동을 예의주시했지만 최 씨는 집에 들어간 뒤로 한 번도 밖으로 나오질 않았습니다. 경찰은 김 씨와 함께 있을 확률이 높다 보고 최 씨 집을 당장이라도 수색하고 싶었지만 영장 없이 거주지 수색을 함부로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불현듯 장부가 머리에 떠오른 경찰. 최 씨도 전당포 거래 내역이 있는지 급히 확인했습니다.
장부를 보니 1년 전쯤 고가의 명품 시계를 맡기고 돈을 빌려간 것이 확인됐습니다. 그런데 최 씨도 빨간색 X표시가 되어 있었고 시계 옆에는 가짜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를 근거로 동거녀 최 씨에 대해 사기 혐의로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곧바로 거주지 수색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김 씨의 흔적은 그 어디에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최 씨는 얼마 전 김 씨와 헤어진 뒤 아는 언니 집에 얹혀 살고 있는 중이며 김 씨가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고 진술했습니다. 최 씨는 어느 날 일이 끝나고 김 씨 집에 갔는데 김 씨가 서울에 일자리가 생겼다며 급하게 짐을 빼라 했고 다음 날 집안의 물건을 모조리 정리한 뒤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심지어 타고 다니던 오토바이도 급하게 택배로 어딘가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최 씨의 진술을 바탕으로 오토바이 배송을 한 적 있는 택배 회사를 조사한 경찰. 한 택배 회사에서 김 씨의 오토바이를 울산에서 충남 서산으로 보냈고 보낸 사람이 김 씨 큰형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급히 서산으로 출동한 경찰. 현장에 가서 오토바이를 확인해보니 세차를 한 것처럼 깨끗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안장을 열어보니 검붉은색의 무언가가 말라붙어 있었습니다. 국과수 감식 결과 피해자 박 씨의 혈흔으로 밝혀졌습니다. 모든 증거가 김 씨를 가리키는 가운데 경찰은 오토바이를 서산으로 보낸 김 씨의 큰형을 찾아갔습니다. 하지만 큰형도 김 씨의 행방을 모른다고 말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도 사고를 쳐서 이제 연락 오는 것도 두려워요.
오토바이도 동생이 하도 사정을 해서 붙여줬을 뿐 살인 때문이라고는 상상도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김 씨의 행방은 점점 묘연해지고 있었습니다. 사건 발생으로부터 한 달쯤 지날 무렵 경찰은 김 씨의 큰형으로부터 뜻밖의 전화 한 통을 받게 됩니다.
형사님, 동생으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자수하라고 설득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수하라고 설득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달라는 김 씨의 큰형. 이상함을 느낀 경찰은 곧바로 큰형 집을 찾아갔습니다.
경찰입니다. 안에 누구 계십니까?
분명 조금 전까지 통화했지만 집에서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습니다. 경찰은 철수하는 척하며 조용히 현관문에 귀를 대봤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안에 계신 거 다 압니다. 빨리 문 여세요.
결국 현관문이 천천히 열리면서 김 씨의 큰형이 나왔습니다.
곧바로 집안으로 들어간 경찰. 집안에는 큰형 가족을 포함해 어머니 그리고 김 씨의 동거녀 최 씨가 함께 밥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집안에 있는 사람 수보다 식기가 한 개 더 놓여 있었습니다. 김 씨가 숨어 있음을 짐작한 경찰은 곧바로 집안을 수색했고 창고에 웅크려 숨어있던 김 씨를 발견해 체포했습니다. 체포된 김 씨는 경찰 조사 과정에서 범행을 순순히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고의로 살인을 저지른 게 아니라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김 씨는 이자 납부 기한을 계속 맞추지 못해 박 씨가 담보로 맡긴 목걸이를 포기하라고 하자 마지막으로 부탁할 심정으로 전당포 계단에서 박 씨를 기다렸고 이후 퇴근하던 박 씨와 마주쳤는데 박 씨가 갑자기 화를 내면서 칼을 꺼내 본인을 위협했다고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박 씨를 제압하다 어쩔 수 없이 살인을 저질렀다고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조사에서 범행 직전 수면제와 술을 복용해 스스로 범행에 용이한 상태로 만든 정황과 범행 후 현금 60만 원이 든 박 씨의 가방, 그리고 약 200만 원 상당의 전당포 물품을 가져간 사실이 확인되면서 김 씨는 강도살인과 사기 등의 혐의로 징역 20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강도살인 사건으로 범행 방법이 매우 잔인한 사건입니다. 특히 범행 직전에 수면제와 술을 함께 의도적으로 복용해서 범행이 용이한 상태를 스스로 초래했고 피해자의 퇴근 시간을 미리 파악하고 노렸다는 점에서 범행의 계획성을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해자의 형과 동거녀가 거짓 진술을 통해서 가해자의 도주를 적극적으로 돕는 등 잘못된 가족사랑도 보여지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해결에는 주변인의 역할이 매우 중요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가해자 관련해서 특이사항을 잘 기억하고 이를 적극적으로 경찰에게 진술한 가해자가 거주했던 아파트의 경비원이라든지 그리고 피해자의 평소 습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진술해서 당일 방문 고객을 용의자로 특정 가능하게 한 피해자의 여동생 등이 없었다면 사건 해결이 매우 어려웠을 것입니다.
수면제와 술을 의도적으로 복용하고 피해자의 퇴근 시간까지 계산할 정도로 치밀했던 범행이었지만 경찰의 재빠른 초동수사와 주변인의 적극적 진술을 통해 조기에 범인을 검거할 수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안타깝게 목숨을 잃은 피해자의 명복을 빕니다.